안녕하세요, 유월이입니다. 초보자가 이해하기에 생소하고 어렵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오늘은 짧게 배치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챔피언들의 사거리. 두 번째, 배치를 신경 써야 하는 챔프들. 세 번째, 특정 챔피언의 배치. 그리고 네 번째, 배치 꿀팁입니다. 먼저 첫 번째 챔피언들의 사거리 주제에서는요, 챔피언의 커서를 올리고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 사거리가 표시됩니다. 그러면 백팔십, 사백이십, 육백육십, 팔백구십, 천삼백이십이라는 숫자가 보이실 텐데요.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당연히 사거리인데 어느 정도의 사거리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탱커들의 사거리는 주로 백팔십으로 한 칸 앞에 있는 상대를 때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사백이십은 주로 근접 딜러들의 사거리인데 두 칸 앞에 있는 상대를 때릴 수 있고요. 육백육십, 딜러들의 사거리로 세 칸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팔백구십은 원거리 딜러들의 사거리로 네 칸까지 상대방을 때릴 수 있고요. 그 다음 천삼백이십은 저격수들의 사거리로 싸우는 동안 거의 움직일 일이 없는 사거리입니다. 두 번째, 배치를 신경 써야 하는 챔프들. 블리츠크랭크, 바이, 럭스 정도가 꼽히는데요. 그 이유는 이들의 스킬은 가장 먼 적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배치를 신경 써야 하냐? 상대방들을 정찰을 할 때 이 챔피언들의 위치를 염두에 두고 배치를 한다면 핵심 딜러가 프리 딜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갱플랭크도 배치를 신경 쓰면 핵심 딜러가 갱플랭크의 궁을 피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갱플이 앞라인을 대각선 방향으로 싸우게 되면 딜러가 이렇게 궁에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정 챔피언의 배치. 배치를 신경 써준다면 싸움에 있어서 승패를 바꿔줄 수 있는 챔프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미스포춘에는 궁을 최대한 구석에서 쏘면 상대방들을 다 맞추기 때문에 수은을 주고 최대한 구석에 두면 정말 딜을 잘합니다. 다음은 징크스의 패시브를 보시죠. 패시브가 어시스트를 달성할 때마다 공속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아까 소개한 블츠 옆에 징크스를 둔다면 블츠가 끌고 온 상대 딜러를 징크스가 빠르게 자르고 패시브가 터지면서 징크스가 캐리할 겁니다. 다음은 진입니다. 진의 경우 저격수라는 시너지를 갖고 있죠. 저격수란 시너지는 최대한 상대방과 멀리 있어야 딜이 세지기 때문에 가장 구석에 둡니다. 수은이 있다면요. 수은이 없다면 카르마를 옆에 두어서 어, 진이 끌리는 걸 방지해야겠죠. 다음은 이렐리아입니다. 이렐리아의 스킬도 보고 오시죠. 당연한 말일 수도 있지만 이렐리아는 앞라인을 빠르게 녹인다면 다음 상대에게 바로 달려가기 때문에 정찰을 했을 때 가장 약한 상대방의 앞라인 앞에 이렐리아를 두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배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풍은 점대칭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정찰하다 서풍을 대칭 위치에 주거나 서풍을 가진 유닛을 옮기면 되는데 이게 빨리빨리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일, 이 단축키와 스페이스를 이용해 배치하는 것입니다. 단축키 일, 이는 카메라를 시계 혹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어, 스페이스는 자신으로 카메라가 돌아오는 단축키이고요. 유닛을 들고 일, 이로 만날 상대를 보다가 스페이스로 내 진영으로 돌아와서 서풍을 가진 유닛을 놓아주면 상대 서풍 저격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별 케이스로 잠입자와 싸움을 앞두고 있을 때 구석에 박아놨던 주요 딜러진들을 한두 칸 앞으로 당기고 뒷라인을 탱커로 채워주면 잠입자에게 딜러가 물리지 않아요. 만나는 상대를 예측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포탈이 열리면 내가 가고 포탈이 없으면 상대방들이 오기 때문에 내가 포탈이 안 열렸다 하면 포탈이 열린 사람들의 배치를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유월이었습니다.